겨우 몇 초만 밖에 있어도 피부를 얼어붙게 만드는 혹독한 추위. 끝이 없는 겨울처럼 느껴지는 이곳의 기온은 오십 도씨 이하로 쉽게 내려갑니다. 그리고 여기에 고립, 철창, 그리고 엄격한 규율이 더해진다면 어떨까요? 네, 이곳은 지구에서 가장 추운 감옥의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이곳은 어디일까요? 수감자들은 어떻게 살아가며 왜 이 감옥이 영구 동토층이라는 극한 환경에 세워졌을까요? 오늘 우리는 이 독특한 장소에 대해 모든 것을 알아볼 것입니다. 이곳은 러시아의 야쿠티아, 이른바 추위의 극점 콜드 폴른로 알려진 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지역에는 여러 교정시설이 자리 잡고 있지만 특히 주목을 받는 것은 엄격한 규율이 적용되는 교도소입니다. 겨울에는 기온이 육십 도씨까지 내려가고 여름에도 기껏해야 팔십오 도씨에 불과한 이곳은 수감자들에게 진정한 생존의 도전이 되는 곳입니다. 수감자들은 추위가 그들의 형벌의 일부가 된다고 말합니다. 감방 안에서도 난방은 힘겹게 유지되며 야외 작업은 상상조차 어려운 환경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감방은 작고 한두 명을 수용할 수 있는 크기입니다. 벽은 노출된 콘크리트로 이루어져 있고 내부 시설은 최소한으로 갖춰져 있습니다. 철제 침대, 작은 책상과 의자가 전부입니다. 수감자들은 몇 겹의 담요를 덮고 자며 두꺼운 옷을 입은 채로 밤을 보내는 경우도 흔합니다. 식사는 간단하지만 칼로리가 높은 음식으로 제공됩니다. 주로 수프, 죽, 빵, 따뜻한 차로 구성되며 가끔씩 소량의 고기가 추가됩니다. 수감자들은 음식의 맛은 중요하지 않다고 말합니다. 중요한 건 얼어 죽지 않을 만큼 몸을 데워줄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산책은 좁은 야외 운동장에서 진행되며 겨울에는 그 자체로 극한의 도전이 됩니다. 기온이 오십 도씨까지 내려가면서 많은 수감자들은 가능한 빨리 감방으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작업은 모든 수감자들에게 의무적입니다. 일부는 작업장에서 일하고 일부는 눈을 치우거나 장작을 패는 등 야외에서 노동을 합니다. 추위는 진정한 적이지만 노동을 통해 추위를 잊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가장 가혹한 형벌은 바로 독방입니다. 차가운 벽, 비좁은 공간, 그리고 모든 소리를 삼키는 고요함은 정신을 갉아먹습니다. 많은 수감자들은 이 고요함과 추위가 그들을 부수는 가장 큰 형벌이라고 고백합니다. 수감자들에게 이 감옥에서의 삶은 진정한 인내력 시험과도 같습니다. 매일이 단순히 규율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 혹독한 자연과 맞서는 투쟁입니다. 이곳에 갇힌 사람들은 종종 말합니다. 이 환경에서는 그동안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을 다시 생각하게 된다고.
여기에는 우리가 익숙한 편의시설이 거의 없습니다. 단순한 따뜻한 물조차도 호화로운 사치로 여겨집니다. 많은 수감자들은 작은 기쁨의 순간을 소중히 여기는 법을 배웁니다. 예를 들어 힘든 하루가 끝난 뒤 따뜻한 차 한 잔은 그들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대부분의 수감자들은 얼어붙지 않기 위해 일을 합니다. 작업장에서의 수작업, 눈 치우기 또는 나무를 다듬는 일들이 그들의 일상입니다. 일부 수감자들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일이야말로 미치지 않도록 구해주는 유일한 방법이다. 그렇지 않으면 결국 자신의 생각 속에 갇히고 만다. 신선한 공기를 마시기 위한 산책은 필수적이지만 영구 동토층의 환경에서는 거의 형벌에 가깝습니다. 상상해보세요. 기온 사십 도대, 얼음 같은 바람, 그리고 한 시간 동안 밖에 있어야 합니다. 일부 수감자들은 밖으로 나가는 대신 감방에 머무르기를 택합니다. 차라리 추위를 마주하지 않는 것이 낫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수감자들은 이곳의 추위가 단순한 온도를 넘어선다고 말합니다. 추위는 모든 틈새와 생각 속으로 스며듭니다. 따뜻한 옷을 입고 있어도 끝내 몸이 완전히 따뜻해지지 않는 기분이 듭니다. 가장 어려운 것은 고독입니다. 이곳에서는 대화가 거의 없고 외부 세계와의 소통도 거의 불가능합니다. 편지는 드물게 도착하며 전화는 제한적이고 가족의 방문은 더욱 희귀합니다. 어느 한 수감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기서 깨닫게 되는 것은 가장 무서운 감옥은 바로 당신의 머릿속이라는 것입니다. 당신은 신체적으로뿐만 아니라 감정적으로도 갇혀 있습니다. 이곳에 오게 만든 실수를 떠올릴 때 그것이 가장 무거운 짐으로 다가옵니다. 이 감옥은 탈출이 거의 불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높은 벽, 무장 경비가 지키는 감시탑, 그리고 곳곳에 설치된 감시 카메라가 철저한 방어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곳의 가장 강력한 방어막은 바로 자연입니다. 혹한 눈, 끝없이 펼쳐진 숲, 그리고 얼음으로 뒤덮인 강. 설령 누군가 탈출에 성공하더라도 이러한 환경에서 살아남기는 극도로 어렵습니다. 가장 가까운 거주지까지는 수십 킬로미터를 이동해야 하는데 식량, 따뜻한 옷, 지도 없이 그 거리를 걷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겨울에는 탈출의 가능성이 제로에 수렴합니다. 눈은 탈출자의 흔적을 즉시 드러내고 강추위는 생각할 시간조차 주지 않습니다. 따뜻하지 않은 옷, 젖은 신발 혹은 눈보라 속에서 방향을 잃는 작은 실수 하나가 생사를 가를 수 있습니다. 경비원들은 말합니다. 이런 환경에서 탈출을 시도하는 것은 곧 자신에게 사형 선고를 내리는 것과 같습니다. 자연은 가장 믿음직한 경비원입니다. 자연 외에도 이곳의 보안 시스템은 모든 것이 철저히 계산되어 있습니다. 감옥의 주변은 최첨단 보안 시스템으로 무장되어 있어 모든 움직임이 감지되며 즉시 경비대에 신호가 전달됩니다. 게다가 감옥은 숲으로 둘러싸여 있어 경비 순찰대가 탈출자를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수감자들은 이러한 상황을 잘 알기에 탈출을 시도조차 하지 않습니다.
성공 가능성이 거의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드문 시도가 있었습니다. 수감자들은 말합니다. 이런 조건에서의 탈출은 절망적인 행위입니다. 탈출을 시도했던 사람들은 결국 혹한 때문에 다시 돌아오거나 아니면 영원히 눈 덮인 황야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이곳에서는 추위와 고립이 어떤 벽보다도 강력하게 작용합니다. 가장 용감하고 절박한 사람들조차도 깨닫게 됩니다. 이 문 밖의 자유는 너무나 큰 대가를 치러야만 얻을 수 있다. 이 감옥은 일반적인 교정시설과는 다릅니다. 이곳의 독특함은 엄격한 규율뿐만 아니라 극한의 기후 조건에서 비롯됩니다. 겨울에는 기온이 오십 도씨까지 떨어지며 이러한 환경은 모든 생활 방식을 좌우합니다. 난방은 생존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난방기가 있음에도 실내에서 적절한 온도를 유지하기가 어렵습니다. 감방의 온도가 팔십오 도씨까지 떨어질 때도 있어 수감자들은 두꺼운 옷을 입고 몇 겹의 담요를 덮고 잠을 잡니다. 문과 창문 관리도 철저합니다. 겨울에는 건물이 얼지 않도록 짧은 시간 동안만 열립니다. 경비원들 역시 수감자들과 같은 문제에 직면합니다. 이러한 온도에서 야외에서 오래 머무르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근무는 교대로 이루어지며 근무 후에는 따뜻한 차와 난방이 되는 공간에서 휴식을 취합니다. 수감자들의 산책도 철저히 규제됩니다. 소규모 그룹으로 야외에 나가지만 혹한 속에서 삼십 분조차도 고된 시험이 됩니다. 대부분의 수감자들은 가능한 한 빨리 감방으로 돌아가려 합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물류도 큰 도전 과제가 됩니다. 음식, 의약품 및 기타 자원을 눈 덮인 도로를 따라 수백 킬로미터를 이동해 공급해야 합니다. 작은 지연이라도 물자 부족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이는 수감자와 직원 모두의 삶을 더욱 어렵게 만듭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측면도 있습니다. 감옥에는 도서관이 있어 수감자들이 혹독한 현실에서 잠시나마 벗어날 수 있습니다. 또한 작업장이 운영되어 수감자들이 의류를 제작하거나 소규모 수리를 합니다. 이는 격리와 추위 속에서도 정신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 감옥의 모든 세부 사항은 두 가지 목표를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극한의 환경에서 생존을 유지하고 탈출을 불가능하게 만드는 것. 이곳은 자연이 형벌의 일부가 된 완벽한 사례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런 환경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끊임없는 혹한, 차가운 벽, 그리고 외부 세계와의 완전한 단절. 이것은 형벌이라기보다는 생존 시험에 가깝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런 감옥에서 가장 두려운 것은 무엇일까요? 끝없는 추위, 외로움, 아니면 자신의 실수에 대해 끝없이 고민할 시간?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이 궁금합니다.